저는 이 년 전 TNK lymphoma nose cancer를 어, 앓았습니다. 어, 그래서 키모, 방사선 치료, 골수 이식까지 받았는데요. 그러고 나서 많이 피곤하고 낮잠을 꼭 자야 되고 너무 힘이 없었는데 어, 제 사촌이 고용량 비타민 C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피곤하지 않다고 하고 이영돈 피디 프로그램을 봤더니 이영돈 피디도 많이 피곤한 게 없다고 그래서 저도 try를 해봤습니다. 어, 이거는 어, 많은 비타민 C가 중국에서 온다네요. 그런데 이거는 영국의 비타민 C 가루를 그 식물성 캡슐에다 넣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, 이거를 아침, 점심, 저녁 두 알씩 한 달 반을 먹었는데 그 후부터는 피곤한 게 없어졌어요. 낮잠도 안 자고 열두 시 넘어도 피곤한 거 모르고 지금은 이제 어, 암 발견된 지 이 년 됐는데 어, 월마트에서 캐셔하고 있는데요. 사람들이 저보러 너는 피곤하지도 않냐고 어쩜 그렇게 일을 잘하느냐고 합니다. 아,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hemp seed oil인데 저희 한의사께서 추천하신 거예요. 제가 그 immune system이 많이 낮아졌다고, 그 몸 저항성이 좀 낮아졌으니까 이걸 먹으라고 하는데 이게 아토피 걸린 사람이 바르고 먹으면 아토피도 난다고 하네요. 이게 오메가쓰리가 정말 많아요. 그리고 고혈압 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한테도 좋다고 하네요. 어, 혈관도 튼튼하게 해주고 어, 저는 이거 먹고 어, 몸이 많이 좋아졌는데 일단 여러분께서 어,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고 아 이게 정말 나한테 좋을 것 같다 판단이 되시면 어, 시작을 하세요. 남 얘기 듣고 시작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아이허브 닷컴에 가시면 추천인 코드 에스에프에프 칠사팔을 누르시면요. 어, 십 불을 빼줍니다. 처음 오더하시는 분은요. 그러니까 어, 한국 돈으로 만 원이죠. 어, 한번 어, 아 내가 이게 좋을 것 같다 확신이 드시면 오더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그래서 어, 힘이 없으신 분들은 힘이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